안녕하세요. 충팔에서 충팔입니다. 네, 드디어 트럼프 시대가 왔습니다, 여러분. 트럼프 시대가 왔고, 제가 원래 칠월 달부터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라고 계속 주장을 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네요. 하고 얼마 전에 제 영상을 쭉 확인해 보시다 보면 트럼프 관련주를 사라 라는 말씀도 드렸고요. 이유인 즉슨 그렇습니다. 어, 바이든이 돼서 잘한 게 크게 없다. 그게 팩트입니다. 예, 잘한 게 없으면 갈아엎어야죠. 우리나라도 갈아엎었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나라도 갈아엎었고, 어, 여기에서, 어, 학습효과입니다. 학습효과. 예전에 트럼프가 당선될 때도 막 그랬습니다. 미친 또라이가, 또라이가 대통령이 되었으니까 이제 전 세계가 난리가 났다. 난리가 났다. 여러분들도 다 기억하실 겁니다. 그렇지만 과연 전 세계가 난리가 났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난리 나지 않았죠. 오히려 그때 경제가 좋았습니다. 그때 경제가 좋았고요. 어, 먼저 제가 트럼프가 된 이상 가장 먼저 주장하고 싶은 건 부동산입니다, 여러분. 부동산. 네. 부동산을 엄청나게 올릴 겁니다. 트럼프가. 트럼프가 누굽니까? 부동산, 미국 부동산 자산가 중에 최고입니다. 네, 트럼프 월드라는 아파트 있는 거 아시죠? 트럼프 월드라는 아파트가 매년 미국 트럼프한테 로열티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름을 쓰는 이유로요. 네. 원래 트럼프는 그 부동산 부호집의 아들로 태어나서 어쨌거나 어, 부동산을 갖다가 손으로 막 장난치는 거는 일각에는 있죠. 부동, 저 트럼프가요. 그래서 분명 제가 믿어 의심치 않는 건 급격하게 돈을 풀 겁니다. 왜냐? 그래야지 부동산이 오르니까요. 부동산 부호인 대, 그 대통령이 부동산을 많이 가진 대통령이 대통령이 됐는데 부동산 가격을 내릴까요? 올릴까요? 이건 역시도 앞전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을 시기에 부동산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폭등했습니다. 그 시절에 우리나라도 역시 아파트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폭등을 했습니다, 여러분. 네, 폭등을 했고요. 모든 건 제가 앞전 영상에, 앞전 영상에서 경제 위기를 말씀드릴 때도 그랬습니다. 학습 효과. 네, 학습 효과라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어쩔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제가 여지껏 제 동영상의 재생 목록에 보시면 부동산에 대한 그 이제 정주행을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 누누이 제가 얘기를 하죠. 부동산의 가치와 부동산의 중요성, 그리고 자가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 네. 진짜 제 말이 마지막 시기가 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본격적으로 인수위가 이제 미국 트럼프 쪽으로 인수를 다, 그 하게 되면은 본격적으로 이제 금리 인하 역시도 빅 컷 정도를 단행을 충분히 계속할 겁니다. 그래야 돈을 푸는 거죠, 반대로 얘기하면. 그래서 일단 트럼프는 어, 자국주의자 중에 하나고요. 내 나라만 잘 먹고 잘 살아야 된다. 내만 잘하면 잘 된다. 네. 일단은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을 때 그 강력한 걸 미 국민들이 알기 때문에 이번에 트럼프를 또 뽑아줬는 겁니다. 왜냐? 트럼프가 또라이라고 생각했지만 뽑아줘 보니까는 일은 잘했습니다. 일 잘했고요. 어, 그때는 멕시칸들도 못 넘어오게 막 장벽을 치고 막 난리를 났죠. 이민자들 제대로 안 받고요. 왜? 우리나라 우리 국민도 못 먹고 사는데 지금 웬 말이야? 어, 다른 나라 놈들 들어오지 마. 어, 우리나라 애들 일 더 시켜야 돼. 틀린 말입니까? 틀린 말 아닙니다. 저 역시도 우리나라 대통령이 좀 그렇게 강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일단 오늘 얘기의 맹점은 부동산입니다. 부동산. 부동산. 물론 미국 부동산이 오르지 뭐 우리 부동산은 왜? 아닙니다. 여기에 전 세계는 미국 기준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미국 기준으로 돌아가고 있고요. 어, 미국이 돈을 풀게 되면 그 돈들이 어마무시하게 되면서 지금 달러가 이제 강달러로 변화한다 그랬죠. 그러면은 미국 사람들 역시 우리나라에 집을 삽니다. 사면은 달러가 원화로 사게 되죠. 원화가 약세입니다. 반대로 하면. 하면은 아파트 값이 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예, 단순 논리로 그렇습니다. 비단 반도체만 수출하는 게 아니고요. 강남의 아파트 역시도 수출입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사람만 사는 거 아니에요. 그 강남 스타일의 노래가 유명해진 이후로 강남의 아파트들이 외국인들이 그렇게 많이 산다 그러지 않습니까? 하고 외국인들이 참 살기 좋은 나라가 우리나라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압니다. 미국 국민들은. 네. 그래서 강남이 오르면 결국은 우리나라 전국이 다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 가격이요. 그러니 아, 저는 내심, 내심 해리스가 될까 싶어서 조금 걱정을 했습니다. 실제로. 그런데 아, 트럼프가 되고 난 다음에 제 기분은 솔직히 날아갈 것 같습니다. 이제 드디어, 드디어 새로운 경제의 새로운 문을 여는 시대가 왔구나.
네, 여기에서 충팔이 엘에스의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떻게든 시드머니를 올 십이월까지라고 또 얘기를 드립니다. 어떻게든 모아가서 내년에는 무조건 집을 사야 된다. 그리고 지금 있으신 분들은 지금 또 매수를 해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집을요. 그리고 비단 또 전문가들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었다 그러니까는 그거 나왔는 거 봤습니다. 뭐 내년 집값이 일 퍼센트가 떨어지고 전세가는 일 퍼센트 오르고, 그 무슨 말장난이 그런 말장, 일 퍼센트가 뭡니까 도대체? 일 퍼센트가 그게 전문가들이 할 말입니까? 여러분들 그런 말에 절대 속지 마십시오. 저 보니까 하품 나서요. 일 퍼센트가 무슨 말입니까? 예상을 해도 무슨 십 퍼센트면 십 퍼센트지. 집값 일 퍼센트 하락에 전세가 일 퍼센트 상승. 하고 전세가, 전세가 역시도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먼저 보일 겁니다. 상승을 보일 거예요. 그래서 전세 살이하는 사람들이 제가 더없이 솔직하게 걱정입니다. 지금 걱정이에요. 그래서 미리미리 전세를 여의치 않아서 계속 사셔야 될 분들은 여기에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네, 집값이 오르면 자동으로 집값이, 전세값이 뛰게 되고, 원래 원칙은 전세가 먼저 뛰고 집값이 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전세가가 뛰기 시작할 거예요. 벌써 뛰고 있었죠. 여기다 불난데 신나 붙는 격이 됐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부터 전세가는 더 뛰어오를 거고요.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저는 집값이 오른다고 생각하고 있고, 미국 역시도 벌써 들썩들썩 거릴 겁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영상에서는 부동산에 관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는요. 트럼프가 있는 한 부동산은 들고 계시는 게 맞고, 어, 아무쪼록 트럼프는 어마어마한 경제의 호경기를 불러일으킬 것이다 라는 말씀을 제가 재차 이렇게 분께 한번 드립니다. 아무쪼록 구독은 나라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